안녕하세요. 한국예술교육협회 폐유리 냄비받침 만들기 키트 활용하셔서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재료 먼저 소개할게요. 백시멘트 60g 용기 안에 들어있어요. 20ml 계란컵 준비되어 있고요. 마스킹 테이프, 장갑, 폐유리 조각들이 들어있어요. 예쁜 모양을 낼 수 있는 모양 유리도 준비되어 있고요. 목공풀과 나무 막대, 냄비 받침, 물티슈, 사포와 스펀지, 그리고 종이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준비해드린 키트 재료 활용하셔서 업사이클링 유리 냄비 받침 만들어 볼게요. 나무 받침의 표면을 깨끗하게 사포질을 해주세요. 사포질이 끝나면 마스킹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냄비 받침 표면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깔끔하게 시멘트가 묻는 것을 방지하고 마감 처리를 예쁘게 해줄 거예요. 마스킹 테이프 뜯어서 요 끝과 끝을 잘 맞추셔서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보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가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또는 너무 바깥쪽으로 있지 않게 잘 맞춰서 끝을 붙여주세요. 모서리 부분 잘 채워졌는지 확인하시고요. 네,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는 거예요. 시멘트가 묻지 않게 이렇게 붙여서 준비를 해주세요. 마스킹 테이프 작업이 끝나면 폐유리를 꺼내셔서 모양을 한번 붙여볼 거예요. 자, 먼저 모양이 있는 모양 유리부터 꺼내볼게요.
유리를 작업하실 때에는 장갑을 착용하시고 안전하게 유리를 냄비받침 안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목공풀 준비를 해주세요. 목공풀 뚜껑을 여시고요. 목공풀 안쪽에 구멍을 막혀 있는데 이거를 조심히 떼어주세요. 다시 조립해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유리를요, 이렇게 목공풀로 발라서 예쁘게 모양을 붙여줄 거예요. 가운데에다가 모양을 붙여볼게요. 모양 유리를 최대한 가운데 쪽으로 붙여주세요. 원하는 느낌으로 유리를 채우신 다음에 작은 조각 유리들을 꺼내어 볼게요. 작은 유리 조각들을요, 모양 유리 주위로 붙여볼 건데요. 목공풀 이용하셔서 붙이신 다음에 최대한 촘촘하게 공간을 유리로 채워볼 거예요. 공간이 꼼꼼하게 채워질수록 냄비 받침이 예쁘게 연출이 됩니다. 꼼꼼하게 폐유리로 작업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반짝반짝 유리를 이용해서 공간을 예쁘게 채워봤어요. 목공풀이 고정될 때까지 조금 기다려 줄게요. 유리가 잘 고정이 되면요, 백시멘트 그리고 준비해드린 계란컵에 물을 가득 채워서 준비를 해주세요. 백시멘트 60g 통 안에 소분이 되어 있고요. 물 가득 채워서 같이 섞어줄 거예요. 백시멘트와 물 계란컵 가득 넣어서 나무막대 이용해서 저희 시멘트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천천히 저어서 물과 시멘트가 섞이게 작업해주세요. 자, 이렇게 가루가 잘 풀어지면 반죽이 완성이 된 거예요. 고정이 된 유리 윗면에 만들어 놓은 시멘트를요, 천천히 부어서 유리와 유리 사이에 공간을 채워볼 거예요. 유리와 유리 사이 모든 면에 시멘트를 채워주세요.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 놓았기 때문에 옆으로 조금 튀어나가도 괜찮습니다. 앞뒤로 골고루 막대를 지나가면서 채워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시멘트가 들어가면요, 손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시멘트를 조금 눌러주세요. 특히 끝쪽 모서리 부분과 테두리 부분에 시멘트가 잘 들어갈 수 있게 채워주세요. 시멘트를 걷어내면서 이렇게 시멘트가 골고루 채워지면요, 스펀지를 이용해서 한 번씩 닦아내 볼게요. 시멘트 묻은 부분들이 닦여 나갈 거예요. 자, 이렇게 조금 시멘트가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물티슈로 닦아내는 작업을 해볼 거예요. 준비해드린 물티슈를 이용해서 우리 유리 표면을 한번 닦아볼게요. 폐유리가 반짝반짝 빛나도록 닦아주세요. 자, 이렇게 폐유리를 닦아보았어요. 자, 이제는 아까 붙여놓았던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할 때예요. 천천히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시멘트 묻은 부분들이 조금 있다면 한번 닦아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다시 한번 유리 위에 시멘트를 닦아내고요. 요 닦아내는 작업은 여러 번 하셔야 돼요. 반짝반짝 모양 유리가 잘 살도록 닦아주세요. 이렇게 폐유리 냄비 받침이 완성되었어요. 예쁜 폐유리 냄비 받침 어렵지 않으셨죠?